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4월 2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국빈 방문을 하셔서 지금 일정을 보내시는데요. 25일 날 한 호텔에서 미국 참전용사들에게 훈장을 수여하시는데, 그 참전용사가 휠체어 타고 들어오시는데 휠체어를 직접 이렇게 밀면서 들어와서 행사장 들어와서 그분들에게 훈장을 수여하고, 그리고 이 김건희 여사하고 두 분이 빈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꽃이 놓여 있고 초가 있는데 그 초에다 촛불을 켜시면서 그분들은 빈 테이블은 포로나 지금 아직까지 그 찾지 못한 그런 미국 군인들 있잖아요. 그분들에 대해서 그 초를 켜면서 6.25 참전에 대한 생각을 하시면서 그쪽에 그분들에게 인사하는 모습을 담았다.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나라 종북 좌파들은 싸그리 없어도 이 미국이나 유엔 그 16개국 참전했던, 우리나라 참전했던 그분들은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모두가 존경하고 감사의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무슨 나라를 압니까? 한국의 국민성을 압니까? 뭡니까? 그저 평화를 존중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유엔의 입장에서 참전하라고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한국전에 6.25 동란 때 참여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얼마나 고마운 분들입니까? 저는 정말 그분들, 우리 국민들이 잊으면 인간도 아니다. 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 보면은 이 두 분이 훈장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그 예비역 대령 하나는, 한 분은 육군 그 예비역 대령이고 한 분은 해군 예비역 대령인데요. 훈장을 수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깍듯이 인사를 하는 겁니다. 감사하다.
그리고 이 옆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그 빈 테이블에다가 지금 이 옆에 촛불을 켜는 겁니다. 촛불을. 그 꽃을 꽂아놓고 촛불 켜고, 여기 계신 분들은 이 자리는 빈 자리를 만든 것은 포로라든지 또는 그 행방불명되어 있는 분들이요, 아직까지도 그 시신을 찾지 못한 그분들에 대해서 염원하는 마음을 담은 겁니다. 참 여기 살아계신 분들 96세라는데요. 참 정말 고마운 분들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인사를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이해서 정말 참 뜻깊은 일을 했습니다. 참 저는 아주 가슴이 뭉클합니다. 6.25 하면 치가 떨립니다. 저 공산당들. 한미동맹 70주년 기념 오찬. 오직 자유 지키려는 사명으로 전혀 알지 못하는 나라에 헌신한 분들. 퍼켓 예비역 육군대령 태극 무공훈장 수여하고 격려. 작은 빈 테이블에 촛불 피운 뒤 실종장병 포로들 귀환 염원. 지금 미국의 이북의 포로가 아직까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돌아가셨겠죠. 그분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시신을 미국으로 송환하지 아직 못한 분들이 아직도 이북엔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만, 그런 분들을 얼마나 그 가족에 대해서 우리 빚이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은요, 그거를 모르면 사실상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피도 섞이지 않고 말도 통하지 않는 그때 못 사는 한국 나라, 그 나라에 와서 전쟁에서 희생된 분들 한두 분입니까? 그 사람들 수만 명인데 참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우리 국민들은 우리 6.25 사변 때 참여했던 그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북에 있는 공산당은요, 우리가 자유민주국가로 통일될 때까지 공산당은 한시도 마음을 놔서는 안 됩니다.
이 좌파들은 이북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도 못하면서 일본에 대해서는 그냥 씻고 씻고 또 흔들고 막 싸우려고 합니다. 그 이북에서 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좌파, 종북 좌파들 싸그리 밀어내야 되는데 말이죠. 25일 미국 워싱턴 DC 한 호텔에서 열린 한미동맹 70주년 기념 오찬장 행사장 장면에는 한 작은 테이블이 배치돼 있었다. 6.25 전쟁 당시 실종된 장병과 포로들이 언젠가 돌아오길 바라는 염원을 담은 추모 테이블이다. 테이블에는 피워지지 않은 초, 그리고 빨간 장미 한 송이와 제복 모자가 놓여 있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이날 행사장에 들어선 뒤 이 추모 테이블에 촛불을 피워 올렸다. 어두웠던 추모 테이블 주변이 환해지며 6.25 전쟁에 참여했던 이들을 향한 추모와 한미동맹의 의지도 크게 타올랐다. 아, 진짜 감회가 깊으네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전쟁의 폐허를 딛고 글로벌 리더 국가로 발돋움한 대한민국의 눈부신 번영은 미국의 수많은 젊은이의 희생과 헌신 위에 서 있다고 말했다. 그렇죠. 이어 자유의 가치를 믿는 180만 명의 젊은이들이 공산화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한국 전쟁에 뛰어들었다며 오직 자유를 지킨다는 사명 하나로 전혀 알지도 못하는 나라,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국민을 위해 고귀한 희생을 했다고 강조했다. 그렇죠. 참 고마운 분들이죠. 윤석열 대통령은 이날 랄프 퍼켓 주니어 96세 예비역 육군 대령의 휠체어를 직접 끌어 무대로 함께 이동했다. 퍼켓 대령은 1950년 11월 25일 미 제8군 유격대 중대장으로 참전해 평안북도 소재 205 고지 진지를 6회에 걸쳐 사수하고 대원들의 목숨을 구한 인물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퍼켓 대령 엘버 로이스 윌리엄스 예비역 해군 대령, 고 발도메로 로페즈 중위의 조카에게 태극 무공훈장을 수여하고 악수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찬이 시작되기 전 국가기록원이 주관한 한국전 기록사진 특별전시장에 들러 고 로페즈 중위의 인천 상륙작전 당시 전사하기 전 사진을 유심히 살펴보고 조카인 조지프 로페즈 씨를 격려하기도 했다. 아, 그때 인천 상륙작전 때 돌아가신 분의 조카가 참석을 했군요. 아, 인천 상륙작전. 아, 저도 그냥 그 당시 어릴 때 함포를 쏘고 막 그러는 걸 이렇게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참 그때 그 미군 그 군함들이 저 8m 바깥에서 함포를 쐈잖아요. 이 인천의 그 월미대 주둔했던 공산당을 때려 부시기 위해서 포를 쏘고 그랬잖아요. 그때 그 함포가 날아오는 모습을 바라보고 그랬습니다. 제가 어릴 때예요. 6, 7살 때죠. 윌리엄스 대령은 1952년 11월 적군 미그 15기 1급대와 교전한 끝에 4대를 격추시켜 유래를 찾기 힘든 전공을 세웠다. 고 로페즈 중위는 1950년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 당시 몸으로 수류탄을 덮어 부하들을 구했다. 와, 부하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수류탄이 날라온 걸 몸으로 또 덮쳐서, 아, 그때 그 역사에 그런 기록이 나왔었는데 기억이 납니다. 아, 그분이군요. 그분의 그 조카를 보신 거군요. 아, 참 대단한 분들입니다. 우리 참 한국을 위해서 참 희생하신 미국의 그 군인들, 잊을 수 없는 우리 국민들, 우리는 기억하고 그분들을 추모하고 해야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들에게 훈장을 수여한 뒤 한국전 참전용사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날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이라며 한국전쟁은 잊힌 전쟁이 아니라 승리한 전쟁, 기억해야 할 전쟁이다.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 오늘을 있게 한 영웅이자 진정한 친구라고 했다.
이어 지금 이 시간에도 한국에는 대한민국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2만 8천여 명의 주한미군 전우들이 국군과 함께하고 있다고 하자 박수가 나왔다. 윤석열 대통령은 피로 맺어진 한미동맹은 70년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이며 강력한 동맹 관계를 만들어 왔다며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은 한국전 참전 용사의 희생을 잊지 않고 한미동맹을 더욱 굳건히 지켜나갈 것이라고 했다. 이어 대한민국 정부는 한국전에서 전사하거나 실종된 미군 장병들의 유해 발굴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며 마지막 한 분이 가족의 품에 안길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 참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이 미국에 대해서만 그냥 맨날 미국 뭐 철수를 주장하는 이 좌파놈들이라든가 말이죠. 이 인간들 말이죠. 예? 또 저 북한 공산당들 말이죠. 이 공산당들 완전히 멸해야 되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돼 가지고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미국에 있는 참전 그 용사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념하고 그분들을 예우하고 이렇게 훈장을 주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께 감사하고 또 미국에 있는 참전한 용사들에게 그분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남달리 더 그거를 몸으로 그 6.25 사변을 체험하고 보아왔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깊은 감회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 나라에 쓰지 못할 이 간첩들, 이 좌파들, 이런 사람들은요, 우리나라 국민이지만 우리나라 국민이라고 볼 수 없는 그런 악마 같은 인간들입니다. 저 북한의 공산당들, 저 김씨 세습 체제하는 김정은 일당들, 완전히 이 세계에서, 이 나라에서 완전히 추방해야 될 그런 인간들입니다. 참 이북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저는 몸서리치는 6.25 사변의 전쟁터를 기억하게 되고 떠오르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참 이렇게 지금 미국에 생존해 계신 분들, 6.25 때 참전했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우리가 국가가 얼마가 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분들 좀 초청해서 한국의 발전된 상을 좀 보여드리고 한국에 좀 관광도 시켜드리고 이렇게 예우하는 그러한 모습을 좀 우리 정부가 좀 계획을 잡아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도움을 받았으면 도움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또 일부라도 보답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참 인간이 아닙니까? 그래야 인간 아닙니까? 이게. 자고한 하여튼 이렇게 한국이 발전되고 비약적으로 이렇게 세계에 참 그 경제대국이 된 것은 6.25 사변 때 우리나라를 지켜준 16개국 참전용사들과 미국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라가 발전됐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을 대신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렇게 인사하고 그분들을 예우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 참 잘 우리가 선출했다 이렇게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만약에 지난번 선거 때 이재명이가 대통령을 됐다고 하면은 이 나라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북의 눈치만 보는 좌파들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한테 삶은 소대가리가 앙천대서를 한다고 이렇게 해도 말 한마디도 못하고 개성공단에 남북 연락사무소를 갖다 폭파해서 때려 부시고 해도 그거에 대해서 말 한마디 못하고 이의 하나 못하는 이 문통정부를 보면서 그렇게 만약에 이재명이 이어졌다면 한국의 문제, 한국의 발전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 감사합니다. 미국은 정말 우리의 끈끈한 우방이고 혈맹이고 동맹입니다. 미국은 영원하라. 미국은 영원하라.
오늘 아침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시고 여러분들 보람찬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